거고요. 그리고 The End라는 자막이 제가 실제로 언제 사라졌는지를 살펴보니까 60년대 한 중반에서 70년대, 60년대 중반 때부터 The End라는 자막이 사라지기 시작하다가 한 70년대 초 되니까 그때부터 이제 안 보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원래는 고전 영화들은 오프닝 크레딧이 엄청 길고 The End가 딱 뜨고 영화가 끝났어요. 엔딩 크레딧이 없었어요. 그래서 왜 그랬을까는 아직도 저도 참 되게 의문인데 지금은 이제 The End라는 자막이 없어진 대신에 엔딩 크레딧이 길게 나오는 방식으로 지금 영화가 바뀌었죠. 그래서 사실은 저도 이 영화는 엔딩 크레딧이 되게 길게 108배를 하면서 영화 시작되면서 오프닝 크레딧을 되게 길게 넣었거든요. 그리고 예전 고전 영화 방식처럼 The End를 띄우고 영화를 끝내고 싶었어요. 근데 결국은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그 거문고의 음악을 끝까지 들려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엔딩 크레딧이 왜 생겼을까를 생각해보면 결국은 영화에서 다시 현실로 돌아오기 위한 뭔가 완충이나 이런 서서히 다시 현실로 돌아오기 위한 어떤 세레머니가 필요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영화도 결국 The End를 띄우긴 했지만 이제 엔딩 크레딧을 길게 넣으면서 그렇게 요즘 영화처럼 그렇게 만든 거죠.
그러니까 절충을 한 거라고 봐야 되겠죠. 우리 말했듯이 60년대 영화는 끝 이렇게 끝나요. 끝. 그렇죠? 그게 the end잖아요. 그리고 엔드 크레딧 없죠. 그건 뭐냐면 저작권 개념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 저작권 개념이 없었고 영화는 협력의 산물인데도 불구하고 그 일부 소수 힘 있는 사람들, 이건 잘못된 거죠. 영화는 정말 별의별 사람들이 같이 협력하니까 그 사람들을 함께 알리는 것. 그래서 여러분 영화를 보실 때 반드시 엔딩 크레딧까지 지켜보셔야 됩니다. 제가 사실은 욕은 안 하는데 명색이 영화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엔딩 크레딧 올라갈 때 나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 영화 자격 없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안 감독의 브로크백 마운틴의 엔드 크레딧을 보지 않고 나가는 건 영화의 30%를 안 보는 겁니다. 거기서 나오는 그 주제곡들은요, 그 영화 전체의 주제를 결정적으로 요약해 줍니다. 5분, 7분 보셔야 돼요. 진짜 내가 제일 이해 안 가는 게 대한민국에서 누구라고 말 안 해. 이름만 대면 아는 유명한 평론가도 그냥 나가요. 그거 영화 30% 놓치는 겁니다. 여러분 반드시 엔딩 크레딧까지 보셔야 되고, 그리고 그게 예우예요. 영화를 만드는 사람에 대한 예우. 제가 가끔 나가요. 막 지금 이게 터질 것 같아. 예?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나가요. 근데 저는 갔다가 안 끝나면 다시 와서 끝까지 보고 나갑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예, 여러분.